그게 아니고 이 둘 다 이거 이게 봐봐. 이 무릎의 앵글이
맞아.
하나씩 드세요.
이야, 엄청 두껍다.
엄마는 커피에만 먹어야지.
엄마, the clocks were striking thirteen이라고 맨 처음에 나온다.
그래요? 이게 왜 이렇게 어려워요?
이게 엄마 두 페이지밖에 안 나왔네요? 안 읽었나요?
그래. 나는 한국어 native speaker니까 알겠느냐?
어, 맹 뗐어. 맹 뗐어. 맹, 어, 맹, 어, 맹 뗐어. 나 그냥 이런 그, 어, 맹 뗐어. 네, 얘는 좀 식은 건데 난 여자였다. 음.
아빠가 four는 거의 안 했고, four는 four 할 때는 오락실 잘 안 갔고, 쓰리 때까지만 해도 류, 류의 새로 나온 기술이 뭐 이런 거였어. 이렇게 상대방이 때리면 지금은 파이브에 있, 있지. 근데 지금 업그레이드 된 거야 그게. 맞고 띵 하고 빡 이렇게 하잖아. 류가.